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8월 20일 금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지난주에도 정말 시장이 좋지 못했었는데 이번 주도 수요일을 제외하고 별다른 반등 없이 금요일까지 큰 약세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1.2% 급락이 나왔고 코스닥은 어제에 이어서 2%가 넘는 급락이 또 이어졌습니다. 어제 영상 댓글만 보더라도 굉장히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 오늘도 이렇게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굉장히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골이 깊다면 산도 높을 수가 있고 또 지금은 모두가 힘든 상황이니까 다들 주말에 마음 잘 추스려서 힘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살펴볼게요. 먼저 코스피를 살펴보면 오늘은 삼성바이오로직스, 그리고 LG화학, SK하이닉스 이 세 종목을 제외하고 모두 약세 흐름이 나왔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자동차 관련주의 약세가 두드러지는 것 같고 크래프톤은 처음으로 1페이지에 올라왔네요. 그리고 코스닥. 자, 코스닥은 특이하게 하락률이 높은데 그래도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나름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네요. 그리고 이어서 수급을 살펴보면 오늘 기관과 외국인의 순매도가 나왔고 개인이 나홀로 순매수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코스닥은 마찬가지로 외국인이 순매도를 보여주었고 그래도 기관이 조금이나마 순매수를 보여주었네요. 그리고 삼성전자. 오늘도 외국인의 순매도가 나왔고 지금 11거래일째 상승 없이 약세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 참 어두운 터널을 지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빨리 이런 시련을 딛고 작년 말처럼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오길 기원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SK하이닉스. 하이닉스는 오늘도 외국인의 순매수가 들어왔고 기관도 소폭이나마 순매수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래도 어제하고 오늘 코스피 지수가 상당히 많이 하락을 했는데 그래도 나름대로 선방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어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 내에서 오늘 상승이 나왔던 삼성바이오로직스, 지금 6거래일째 외국인이 순매수를 보여주고 있고 오늘 기관도 같이 순매수를 보여주었네요. 그리고 2차전지 대장주 삼성SDI, 오늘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가 들어왔고 지금 11거래일째 다른 종목과 달리 외국인이 순매수를 이어가고 있네요. 자, 그럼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8월 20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LG화학, 두산중공업, HMM, 네이버, 삼성SDI 이렇게 5종목을 순매수 상위 종목 올렸습니다. 그리고 기관을 살펴보면 카카오뱅크, 크래프톤, NC소프트, SKC, 삼성전자 이렇게 5종목을 순매수 상위 종목 올렸습니다.
자, 먼저 어제 미국 시장부터 한번 살펴보면서 여러가지 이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어제 S&P 500은 0.1%의 상승을 보여주었고, 그리고 나스닥도 0.1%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어서 다우지수는 0.2%의 하락이 나왔는데 전체적으로 보합권 내에서 조금씩 등락을 보였지만 그래도 미국 3대 지수 모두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도체 지수를 보시더라도 어제 0.8%의 상승이 나왔어요. 자, 이렇게 다우지수는 0.2%의 하락이 나왔지만 전체적인 미국 시장의 흐름을 봤을 때는 그래도 나쁘지 않았다고 결론을 지어볼 수가 있는데, 유독 국내 시장하고 아시아 시장 최근에 큰 폭의 조정을 보여주고 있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미국 시장 흐름과 다르게 굉장히 약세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중국 상해지수도 1.6% 하락이 나오고 있고, 일본 니케이도 0.7% 하락, 그런데 대만은 0.3% 상승이 나오고 있네요. 어쨌든 대만을 제외하고 모든 시장이 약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시장의 상승을 짓누르고 있는 이슈, 미국의 테이퍼링 이슈는 미국 시장이 아니라 오히려 신흥국 시장, emerging market 쪽에서 더욱더 변동성을 키울 수 있는 하나의 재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뜻은 무엇이냐면, 아무래도 선진국 시장에 비해서 신흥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위험 시장으로 분류를 해볼 수가 있고, 그에 따라서 미국에서 테이퍼링을 실시하게 된다면 상대적으로 신흥국 시장이 더욱더 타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미국 시장에서 테이퍼링 한다는 것이지만 그 영향을 크게 받을 수 있는 시장은 미국이 아니라 신흥국 시장, 특히 아시아의 신흥국 시장이 많이 포진해 있는데 대만, 한국, 중국, 그리고 인도, 브라질 이런 국가들의 주가에 큰 변동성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은 참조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런데 골드만삭스에서 만약에 테이퍼링 시행이 된다면 11월 달에 시행이 될 것이고, 미국에서 기준금리를 인상하는 시점은 2023년 3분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11월 달에 시행이 된다면 분명히 연준에서 어느 시점에 시행할 것이다, 이런 발표를 할 거란 말이죠. 그런데 그 결과를 발표하는 시점이 아무래도 9월 FOMC 회의 그쯤이 되지 않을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잘 생각해보면 테이퍼링 이슈는 올 초부터 발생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연준에서 아직은 아니다, 이렇게 시장에 공식적으로 내비쳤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물가는 충분히 기대치를 상회하고 있지만 고용률이 아직 회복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고용률이 어느 정도 회복이 된다면 그때 이후부터 테이퍼링 시행하겠다, 그런 의견을 끊임없이 제시를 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다음 달 초죠. 제가 정확한 날짜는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9월 3일쯤 될 거예요. 이때 미국의 8월달 고용지표가 발표가 될 것이고, 그 지표의 결과에 따라서 9월 중순에 있을 FOMC 회의에서 언제부터 단계적으로 시행하겠다, 이런 발표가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어제 의사록을 살펴봤을 때는 약 70% 이상은 올해 진행될 것으로 보이는데, 그 나머지 30%를 충족시키는 것은 아마도 9월 3일날 발표되는 8월달 미국 고용지표, 이걸 보고 조금 더 확신을 키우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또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저는 이번에 테이퍼링 시기를 미루지 말고 빨리 발표를 해서 시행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생각하냐면 그동안 테이퍼링 이슈는 시장을 끊임없이 괴롭혀왔던 하나의 재료였습니다. 본격적으로 올해 2월부터 나왔던 이슈였는데 아직 어떤 팩트하고 결론이 나오지 않다 보니까 지수가 상승하다가 방해를 받고 또 하락하다가 반등이 나올 만하면 또 하락하는 굉장히 거슬리는 재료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런 부분이 시장이 악재로 작용을 했다면 차라리 악재는 빨리 노출이 되고 시장이 충분히 영향을 미쳤을 때 오히려 이 재료를 딛고 이제는 악재가 해소가 되었으니 조금 더 경기 정상화라는 긍정적인 내용을 보면서 시장이 상승할 수 있는 기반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골드만삭스 의견대로 정말 11월부터 시행될지 그건 알 수는 없겠지만 저는 그냥 빨리 시행이 돼서 더 이상 테이퍼링이나 이슈로 인해 지수가 영향을 받는 그런 시점이 조금은 지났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이 테이퍼링 이슈 저는 충분히 시장이 반영이 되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오히려 구체적인 테이퍼링 시점이 나오게 된다면 지수는 큰 폭의 하락 없이 반등의 출발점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테이퍼링이 시행이 되니까 주가는 큰 폭의 조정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조금은 섣부르다고 생각이 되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이건 것 같아요. 그동안 주가의 폭락이 나왔을 때 제가 폭락이라는 단어를 쓰는 것은 코스피 지수 기준으로 약 15% 이상 단기간에 조정이 나오고 정말 많은 사람들의 패닉 셀을 불러일으킬 때, 그럴 땐 항상 어떤 재료에서 지수가 하락하는 것이 아니라 경기가 악화될 것이라는 우려감이 번졌을 때 그때야말로 정말로 폭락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97년 IMF, 그리고 두 번째로 서브프라임 모기지, 글로벌 금융위기죠. 2008년, 그리고 유럽 재정위기, 또 최근에는 코로나, 이렇게 굵직한 이슈들이 경제 성장을 방해할 수 있다는 우려감, 그리고 가능성, 이런 것들이 생길 때야말로 정말 지수가 폭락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지만 이 테이퍼링이라는 것은 잘 생각해 보세요. 경기가 좋아지지 않으면 시행될 수 없는 하나의 재료입니다. 그래서 지금 경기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고 앞으로도 좋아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테이퍼링을 시행하는 것이지 주가를 끊임없이 폭락시키기 위한 제도는 아니니까 이제 하락장의 출발점이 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코스피 지수를 보시면 지금 제가 촬영한 시점에 1%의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국내 시장의 하락의 원인은 간단해요. 첫 번째로 반도체 업황이 둔화될 수 있다는 우려감들의 시장이 번졌고 이런 부분이 외국인들의 매도세와 함께 달러의 약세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물론 달러가 먼저 약세를 보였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이어졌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게 먼저라고 결론을 내릴 수는 없겠지만 어쨌든 반도체 이슈가 있었고 또 두 번째는 테이퍼링 이슈죠. 그래서 이게 복합적으로 맞물리는 시점이 발생이 되었기 때문에 하락의 기간과 폭이 강하다고 볼 수가 있겠지만 지금 3066포인트인 지수가 3000포인트를 깨고 2800, 2500 이렇게 갈 수 있는 시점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 중에 하나로 제가 조금 전에 테이퍼링을 말씀을 드렸죠. 이 테이퍼링은 결국에는 경기가 좋아지고 있고 앞으로도 좋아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시행하는 제도이지 지난 코로나 사태, 그리고 IMF, 글로벌 금융위기 이런 굵직한 사건처럼 경제를 위협할 수 있는 이벤트와 재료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지수의 하락폭을 보시면 고점 대비 약 7% 가까운 하락이 나왔는데 지금 구간은 힘들겠지만 조금은 기다릴 수 있고 인내하는 시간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마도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1년 전에 매수한 종목이 아니라면 손실 중인 종목이 많을 것이고 또 적당한 손실이 아니라 큰 손실로 연결이 되어 있는 그런 종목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분들은 매도 시점이 늦었다고 생각이 되고 또 10% 이상의 손실이 발생되었을 때 그런 종목을 매도한 뒤에 손실을 확정하게 된다면 오히려 큰 충격으로 다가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성장산업에 속한 종목들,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반도체, 2차전지, 친환경 자동차 이 섹터와 관련된 종목들이라면 주가가 10%, 20% 이렇게 조정을 보인다고 해서 너무 그것에만 집중하지 마시고요. 이런 성장산업은 이런 시련을 딛고 항상 우상향 흐름을 보여주었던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힘들더라도 조금은 인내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 어쨌든 지금 구간 하반기에 반도체 업황이 꺾일 수 있다는 이런 이슈로 인해서 대한민국을 주도하고 있는 반도체 기업들 중심으로 외국인의 큰 매도세가 나왔고 또 환율도 덩달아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공교롭게도 같은 시점에 미국의 테이퍼링 이슈가 번지면서 과거의 짧은 조정과 달리 조금은 긴 조정이 이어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그렇지만 테이퍼링 이슈는 충분히 반영이 되고 있는 시점이고 조금만 우리가 이런 구간을 견디게 된다면 다시 한번 지수가 신고가를 향해 달려갈 수 있는 그런 터닝 포인트도 될 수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2013년 당시 이때 처음으로 시장에 테이퍼링 이슈가 번졌고 그때 아마도 코스피 지수가 약 10% 가까운 큰 하락이 났을 거예요. 그런데 그 하락을 딛고 오히려 신고가까지 지수는 더욱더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내가 매수한 성장산업의 종목을 믿어보자, 항상 이런 생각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모든 종목을 버티면 수익이 낼 것이다, 그렇게 장담을 할 수는 없습니다. 항상 가장 중요한 것이 종목과 업종이거든요. 만약에 내가 대선 테마주라든지 크게 성장성을 볼 수 없는 종목들을 매수했다면 여러분들이 매수하고 주가가 크게 하락했을 때 매수가를 회복하는데 수십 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혹은 매수가까지 터치하지 않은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매수할 때는 종목이 중요하다. 그리고 그 종목보다 중요한 것은 업종, 업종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삼성 SDI 주가를 한번 볼게요. 삼성 SDI는 지난 2월달에 신고가를 경신했고 2월 말부터 3월달까지 주가가 약 25%의 조정이 나왔습니다. 제가 이 구간에서 삼성 SDI와 관련해서 영상을 꽤나 많이 다뤘어요. 그런데 그 당시에 댓글이 지금 댓글하고 조금 비슷한 경향이 있었는데 정말 버티기 힘들다, 매도해야 되는지 손절해야 되는지, 더 이상 주식하기 싫다, 이런 의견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횡보하는 시간을 거친 뒤에 오히려 신고가를 경신했고 지금은 약간의 조정을 보여주고 있지만 저는 SDI는 1년 뒤, 2년 뒤, 그리고 5년 뒤에는 100만원 이상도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할 수 있는 이유는 SDI가 하고 있는 사업, 그리고 그 시장의 성장성, 이런 점들을 보게 된다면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구간은 매도하는 구간이 아니라 내가 좀 걱정이 된다면 관망하는 시간을 가지는 구간이고, 또는 2차전지에 대해서 자신이 있다, 그럴 경우라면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 어떤 의미인지 이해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한 가지 추가로 말씀을 드리자면 LG화학하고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분할 이슈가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SDI와 흐름이 다르다고 볼 수가 있고, 또 SDI가 지금 전고점에서 주가가 크게 상승하지 못하고 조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 경험에 의하면 전고점을 확실하게 돌파하지 않는다면 주가는 조금 횡보하는 구간이 또 길어질 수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고점 부근에서 실망 매물이 나올 수가 있고 또 그동안 수익을 봤던 많은 분들의 차익 매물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전고점을 확실하게 돌파하지 못했다면 조금은 시간과 에너지를 축적할 수 있는 그런 기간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참조로 말씀을 드리고요. 비슷한 예시로 현대위아가 있죠. 자, 현대위아 같은 경우에도 직전 고점이죠. 이 직전 고점을 강하게 돌파하지 못했고 그로 인해 실망 매물과 저점 차익 매물 두 가지 매물이 동시에 나오면서 이렇게 주가가 다시 한번 무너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자동차 관련주들이 지금 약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한몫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참조로 말씀을 드렸고, 항상 우리가 단기 투자가 아니라 중장기 투자를 할 때는 성장산업을 투자하고 지수와 주가가 약세를 보인다고 하더라도 걱정은 되겠지만 과도하게 걱정을 하지 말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